성민형 화이팅.
왜 질질 끄는 거야?
하람집새끼야. 그냥 키마핵 인정을 하지.
난 내가 해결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었어.
어떻게든 인증하고 욕 안 먹으려고 하다가 들켜서 크크크.
핵을 쓰지 않았었던 건 확실하니까.
그걸 씨발라마야.
손가락으로라도 어떻게든 해보고 싶.
그거를 지금 자랑이라고 말하는 거야? 핵이 아니라 키마라고 너는?
아니, 자랑이 아니야.
근데 왜 이렇게 떳떳하게 말해?
떳떳한 게 아니라 물어본 거에 대답을 해준 거야.
오프라인 핵 해명하고 너 영상 촬영 끝나고 우리
응,
너가 술 먹고 싶다 해서 술 먹으러 갔었잖아.
응.
그때도 너 나한테 했던 말 기억나지? 기억 안 나나? 그래서 뭐라고?
내가 뭐라고 했는데?
믿어달라고. 너 핵 아니라고. 내가 꼭 해명해 보이겠다고. 내가 그때 너한테 말했지. 백마디 말 나한테 하는 것보다 너 그냥 한 번 보여주는 게 낫다고. 기억나?
기억나.
그게 키마라서 핵이 아니라고 했던 거야?
용, 이, 드밥님 슈퍼채팅 1,900원 감사합니다.
그냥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 자체가 너무 썩어 있었어. 너무 미안하고. 내가 이렇게라도 해서 얘기 안 하고 질질 끌면 어차피 피해보는 건 너랑 클랜 애들인 거니까. 또 계속 연습했어. 너가 얘기했던 5월 6일까지.
근데 어떡하냐? 네가 말하는 거 있잖아.
응.
이 말도 뻥일 수 있잖아, 너. 어떻게 알아? 아, 씨발 그냥 좆됐네. 그냥 모배나 좋고 다른 거나 해야겠다. 이 생각일 줄 어떻게 알아? 진심으로 미안하긴 하냐?
진심으로 미안해.
진심으로 미안해? 너 씨발 허언증이잖아. 미안해? 미안하냐고.
미안해. 응. 모든 걸 다 팔았어.
크클 애기들 존나 불쌍한.
그때 얘기했던 것도 사실이야.
어른들 잘 따르고 그러는데 맨날 이렇게 뒤통수 맞고.
컴퓨터 파는 것도 사실이고.
네가 지금 뭘 팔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잖아. 이 빡대가리 같은 새끼야. 내가 지금 그것 때문에 너랑 대화하고 있는 거 아닌 거 너 몰라?
알아.
너 이 사건 터지기 전에도 나 많이 만나고 애들 뭐 생일 파티도 같이 가고 애들 챙겨주면서 우리 클랜 애기들 놀아주면서 너 뭐라 그래? <laughs> 기억나? 뭐라 그랬는지? 그럴 때마다 애기들한테 너? 안 나나?
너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는데 너가 얘기해주면 바로 알겠지.
그치, 씨발 뱉은 말은 뱉은 새끼는 기억 못해도 들은 새끼만 기억하면 들은 새끼만 호구지, 그치?
그런 말이 아니지.
그럼 뭔데?
지금 너가 무슨 얘기를 할지 모르니까 내가 지금 바로 어떤 얘기를 꺼낼지를 모르겠다고.
아니다. 너가 그냥 이 카톡에 친 것 마냥 어차피 씨발 안 볼 사이인데 이렇게 감정 소비해서 뭐하냐, 그지?
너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